아, 저 영감이 저게 오늘은 어찌 무셔 저렇게 쫄쫄 늙으며 저라는가 저게. 영감 날려오라 이거야 정말야.
야, 그 오늘 날씨 좋다고 고야.
미친놈이 날씨 타령하면서 이거 봐.
야,
내 여동생은 내처럼이 성질이 과해나서 매캐하게 보였다간 저리 퇴짜로 맞는다. 그래 좀 색색하게 놀라야.
야, 어째 긴장해서 나빠대기 다 빳빳해 난다 요거야.
<laughs> 덕지 그 다음에서 허대 뿌이구만 이거. <laughs>
아, 이젠 여러 번 놓친 덜게 가서 퇴짜를 맞고 나서 저리 어리 들어간다.
이거 내 여동생 올 때가 된 것 같소. 내 가겠소 그러면.
아이, 저 영감, 저 그래 멀리 가지 말고 거기서 숨어 있어야.
야, 야 그러지. 그러나 뭐 매캐하게 비도에 빠지지 말고 좀 색색하게 주도해랑 지어. 야, 야, 내 가겠소.
야, 야, 저 든든한 속에 나섰을 때 일이 꼭 성사돼야 되겠는데. 가만히 있자, 그 노치 성격이 과격하다 했지. 이거 그럼 첫마디를 어떻게 된다? 오, 그렇지. 강법의 동무, 난 동무를 사랑하오.
아, 이거 봐, 이거 봐, 최영감.
야,
그건 우리 나의 맞젠다.
맞젠다고?
야,
그러면, 저, 아즈마이, 난 아즈마이가 마음에 든다.
아유, 어째 떨기네 이렇게 또 이거야? <laughs> 그게 좀 비적하긴 비적하.
야, 비슷하? <laughs> 그럼 그 다음에 또 그 아즈마이도, 그 아즈마이도 나도 아즈마이 마음에 든다.
야,
<laughs> 이렇게 동의한다면 어째야 되는가?
어?
내가 다 끌어안고 키스를 해야 되는가?
무슨 게? 아이, 간지럽다 이거야.
<laughs>
<laughs> 노치 생각에 완전 미쳤어. <laughs> 저 춤이라면 개재재하게 흘리는 주사를 뭐 이거. 이거 뭐 최영감, 내 어선 가겠어.
야,
내 동생 올 때가 된 것 같소.
아이, 저 영감, 가지 말고 여기 있으면 아이 되겠어.
야, 야, 이 쫄짱부야. 아, 내 어떻게 여기 있냐? 야,
야, 이거 어째 만나기 전부터 이렇게 떨기는가 이거. 야, 이거 어쩐다 그럼 첫마디를. 바로 저기 걸어야지. 나란히 걸읍시다. 이야, 이 걸음도 섹시하게 걸어야 되지. 나란히 걸읍시다. 나란히 걸.
아야, 아줌마 뭐 거기서 뭐 행진 연습한두.
아이, 내 너무 힘이 나서. 예,
오, 제일한 거야.
예, 이렇습니다. 예.
예, 저 아줌마, 그 미안하지만 좀 자리를 피해주겠습니다.
예? 아이, 어째서?
예, 네, 예, 여기서 어떤 영감을 만나려고 했었구만.
아, 나도 어떤 노치를 만나자고 왔는데.
예?
예, 그럼 아즈바이는 저기 다른 데다 자리를 정합서. 예.
하하, 딱 이 자리에서 만나자 했는데 그 참 많이 됐다, 야.
그렇습니다. 난 그 우리 사촌 오라바이 소개로 그 최령범.
예?
뭐야, 어찌 이렇게 대체반게 놀라 너같이처럼 와다가 띵도.
예, 근데 이제 예, 고도 뛰는 연습해본다고 그랬습니다.
보도 뛰는 연습?
예, 보겠습니다.
어, 예, 보겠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<laughs> 아이, 아즈바이, 그저 이제 조금만 더 연습하면 예, 그저 밤매다는 허리 뛰겠을구만.
새끼, 이 아줌마 사람 놀긴다, 이게.
<laughs> 아, 그런데 이 최령범이란 영감을 만나야 되겠는데 어쩐다 이거.
아니, 저 노치 그저 속이라던 성질이 콸콸하던 노치 같다, 이게야. 저, 예, 내 바로 최룡범입니다.
예?
그럼 아줌마의 강법에게서.
아, 예, 그렇을구만. 저 인사는 다 됐을구만, 예.
예, 예, 천만의 말씀입니다. 예. 야, 누이 크다만 게 헐채게 생겼구나.
아, 무슨 그렇게 가만히 훔쳐범도 똑바로 잘 관찰합소, 예? 그래, 잘 봤음도?
예, 봤습니다.
야, 보지도 않고 어떻게 똑바로 범도. 그래, 어떻습니다? 마음에 듦도?
예, 마음에 든다, 든다.
<laughs> 예, 네, 이렇게 오늘 정작이 대면해 보니까나, 예. 아즈바이 저기서 그저 내보다 훨씬 낫을구만, 예.
무슨 다 비슷하지 뭐. <laughs>
아, 그런데 그 웃는 게 영 별났었구만, 예.
아불싸 이거야 꼬꼬락이 보인다는 게 이게 정말. <coughs> 그 아줌마 그 금년에 면세가 얼만도?
아, 예. 금년에 57이구만.
아, 그렇습니다, 예.
아, 예, 그렇구만. 어, 야, 어찌 이랬는데.
보다 이게 57이라 그럼 소띠구만. 나보다 3살 아래니 나이 너무 많구만.
미식이람도?
그 아줌마 생일은 언제임도?
어이구, 이 아즈바이 뭐 호구조사라겠음도? 생일은 정월이 있구만.
정월이라 이게 불이 없을 때 소라 썩 신통치 못하구만.
어이구야, 정말 키 크면 승급다더니 별거 다 걱정하구만, 예.
아, 이게 별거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. 그 혼인은 인생 대사 문제인데 그 대사 고를 찌게 이 말 톡톡 튕겨가면서 골라야 됩니다.
어찌라 이램도.
그 아줌마의 키는 얼마인데? 보아하니 별로 1m 50 별로 초과할 같지 못하구만.
아, 예, 한매다구만, 어찌 그램도.
헤이, 아줌마 이게 아이 하메다미야 무슨 요런 난제지 무슨.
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그 영감이야, 야, 그 가라지처럼 키만 크지 전혀 알은 없구나.
아이 무슨이람도 이 아줌마 이게 저만 말벌시 고약하다. 아이 내리 보고 하는 수작입니다.
어째, 아즈바이 뭐 그랬구만, 어째. 그 요광 딱개 같은 이 말 해가지고 또 우뿐해 하구만, 예. 이거야, 예.
야, 이 아줌마 저만 세기로 딱 박아가지고 저만 더러워야 돼 이거야 정말.
아, 누구인데 주먹 다지람도, 예?
예,
어디 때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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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어.
<laughs> 이제 난 갔구만 예.
아, 빨리 와서 나를 읽어줍사 이거.
아이고 내 무슨 이고겠음도?
아이, 남을 번져놓고 걔 거저가겠습도.
아이 제절로 번져지지 내 번져놨음도? 아이고야.
내 다섯 개 셀리 일가에서 뭐 용서 없습니다. 예. 하나, 둘.
돌매리 돼서 그저 쾅! <laughs> 이제 읽고 나시 난 갔구만 예.
아이, 아줌마이 어디를 간두?
어디를 가든마다 상관있음도 다른 영감 만나러 갔구만 어째?
콱 없어. 아줌마이 뭐 내뭐 놓치는 뭐 어딜 갔음도 지금 한 줄을 쭉 서서 따라다닙니다. 예.
예, 좋겠었구만. 그러나 난 안 따른다는 거.
따라도 아이 된다는 거.
내 콜 시물시물 웃는다는 거.
이럴 바엔 절에 처녀를 얻는다 여거.
이고 저리 갓난 애기나 어디 없어. 아이고.
아이, 그래 정말 가겠습니다.
정말 알고 연말이겠음도?
그래, 아무래도 제자를 맛에 빠하고 제 쪽에서 싫은 채 하는 것도 그 여금 방법이 옳지 옳지.
아이고 누가 할 서로 그쪽에 삼도. 어제 더 주면 닦지람도 예?
예, 아니 내 아줌마 보고 그런 게 아니.
아 그래 누구 봐 그랬음도.
예, 아, 요 손에 짜게 바람 나서 예, 좀 내 힘써 보느라 그래.
힐 싱거운 사람 다 보겠다. 뭐야? 이 무슨 일을 선택하니?
어? <laughs>
떠오르는 게 별났을구만 예? 난 갔구만 예?
아, 저 아줌마, 저 이거 야,
아 미실이 이렇게 안 하네 저렇게 인기 깜짝은도?
야, 내 정말 우둔다 또
미실이람도?
퇴짜를 맞았구나. 아이고.
아이고 내 태제를 났음도 아즈발 쪽에서 그렇게 우통을 써서 그랬어.
아이, 아줌마이, 저 내 말 좀 들읍소. 그 아줌마 오라비가 예, 아줌마를 나한테 소개하면서 하는 말이 아줌마가 성격이 과격하다 하면서 예, 첫감부터 없이 보이지 말라고 하길래 내 우토 쓴 게 없지. 보시면 내 정말 아이 그렇습니다.
그렇게 가짜로 꾸미라고 시키면 우리 오라바이도 나쁘지만 예, 그대로 한 아즈바이도 옳지 못하구만.
아이, 아줌마의 첫눈에 쳐 보니 마음이 쑥 드는 거 어찌겠습니까? 야, 이거 정말.
어쩔 그 흐르는 눈물이나 닦읍소.
아, 이래서 마음속.
아야 어디를 자꾸 달아남도.
야, 무슨.
아이 내 무슨 무릎 땜도. 야 예.
나는 마음이 그저 어제서 그저 이렇게 그저.
<laughs> 난전이 그저 오진 영감들이 제일 맞댐도.
예? 그게 실소림도?
예, 실소리구만.
그럼 그 내 합격 있구만. 예.
예.
아이, 그리고 또 무슨 거 좋아함도?
난 그저 누구대 하지 않고 그저 홀가면 영감을 제일 좋아하구만.
그랬음도 나는 얘 누구디한 게 너무 빠리빠리한 게 혐입니다.
예? 그러면 그 홀 같다는 게 이거 빠리빠리하다는 말이 있구만.
예. 아, 그렇습니다.
예.
아, 그리고 또 뭐소 아무도?
그리고 난 그저 시장 경제실에 패트꼬를 제일 좋아하구만.
그렇습니다.
예.
내 거를 내 뼈리 도듯이 이래 파티파티 도는 게 흠입니다, 내.
그렇습니다.
예.
그 비에 패트꼬리라는 게 이 고리 베어링처럼 떨어야 한다는 말이 있구만.
그럼 합격이구만, 예.
예.
다 합격이구만, 예.
예.
야.
소리를 안 써! <laughs> 야, 이거 뭐 볼라니까 다 된 것 같은데 무슨게 부끄러워서 그렇게 우물쭈물하, 야? <laughs> 예, 비밀. 아, 야, 그럼 가만히 있어. 자, 동생.
아, 예.
이 영감이 마음에 들면 여기에 남, 마음이 아니면 돌아가.
아이고, 아이고, 저거 말기지.
아이, 저 동생.
아이고, 또 대때를 맞았구나, 오늘.
아이, 정말 가는 게 아니요?
아이고,
아이,
무슨 이래니?
아이고, 또 대때를 맞았구나, 오늘도.
제 영감, 내 동생 동의했어, 이거 봐.
무식이라? 만세!
야야야야, 떨어져라, 이거. 키스를 한 대나 하지, 그 왕청 같은 데다 하면서 과연 신을 될라냐? 뱀대 있으면 이 노치 한 대나 한번 해보.
어째? 내 못할 깠어?
아, 그럼 해보.
<laughs> 아이, 아줌마이 아줌마 이거 꿈만 같습니다, 예.
야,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최동무. <laughs>
강법의 동무. 나는 동무를 우리 집에 청토를 모시겠습니다.
야, 성토야 최동무가 해야지. 저 이제 앞으로 내가 말 아이 들으면 나를 그저 막 때려줍소.
저 때리다 내 무슨 그런 도깨비라고 저 이거 뭐 너진 때리겠어? <laughs> 업고 다녀도 시원치 했겠는데.
이야, 또 웃긴다, 예.
<laughs> 자, 어떤 날에 가겨.
아, 예, 가겠어요.
예.
둘이서 걸어요, 사이좋게 걸어요.
둘이서 걸어요, 사이좋게 걸어요.
용감한 놀이무단
노티는 시원시원 늙음하게 꽃피 사랑 청산백길 우리 롯데 늙음하게 꽃피 사랑 청산백길 우리 롯데.
내 음악에서 살아 우리 사랑
자, 날래 가겠어.
예, 가겠어.
예, 자.
예.